저희 주식회사 대동은 어, 유아용 기저귀에 들어가는 저희 필름과 그리고 그 생리대 그리고 성인용 기저귀 필름에 대한 통기성 필름 전문 제조 업체입니다. 압출 공정을 하면서 필름을 저희가 성형하는 과정을 거치고요. 거기에 고객이 원하는 그 디자인대로 저희가 인쇄하는 공정을 거친 다음에 그다음에 고객이 원하는 사이즈로 저희가 재단을 해서 납품을 하는 그런 공정들입니다. 피부 트러블이나 이런 것들이 없는 어, 유해성 물질을 전혀 사용하지 않고 잉크 자체를 수성 쪽의 베이스와 그리고 알코올 베이스의 잉크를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은 어, 제작 즉시 뭐 공기 중으로 더 없어지는 그런 상황들이고 잔류가 되지 않는 것들입니다.